자, 그러면 바로 일단 이거 뽑기 먼저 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제발 하나만, 하나만 주십시오. 일단 이거 먼저 뽑을게요. 자, 일단 이거 탈것 먼저 뽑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꽝이고. 아, 금빛 하나 나올라나? 그래도 어세 뜨면 고민, 고민 안 해도 되죠. 역시나 꽝이고. 아, 왜 나는 안 나와? 이거 한번 합성해볼까? 지금 세 마리가 있으니까 하나만. 역시나 안 나오네요. 역시나 안 나오고. 이것도 한번 해보자. 아, 요즘 합성 너무 안 돼서. 오, 하나 떴다. 자, 일단 이거 영웅 한번 먼저 가볼게요. 지금 이거 네 마리 있으니까 이거 영웅 먼저 한번 가볼게. 아, 제발 영웅 한 마리만. 제발. 자, 재물 잘 들어갔고. 자, 그럼 일단 교환 상점에서 바꾸도록 할게요. 자, 재물 잘 들어갔으니까 제발. 이거 어디야? 어디로 가야 돼? 어, 여기구나. 자, 교환 상인. 웃긴데 눈물 난다고. <laughs> 자, 영웅 아바타 소환권. 자, 그럼 바로 까보도록 할게요. 아, 제발. 일 티어 어세 나라. 제발. 자, 드디어 이 사 개월, 사 개월 걸렸습니다.
이 강한 듯 나와라.
이 명예로운 아바타. 이거 벗어나는데 드디어 사 개월, 사 개월 이상 걸렸죠. 네, 드디어 명예 졸업하게 됐습니다. 바로 까보도록 할게요. 제발. 자, 어쌔신인지 스나이퍼인지. 아, 스나이퍼야. 이거 뭐예요? 아하, 울루, 전투의 울루. 이거 뭐예요? 이거 몇 티어짜리지? 사십오 퍼센트짜리.
사십오 퍼센트짜리. 자, 일단 이건 한번 바꿀게요. 어차피 사십오 퍼센트짜리니까 만약에 사십팔 퍼센트짜리였으면은 고민을 좀 해볼 만한데 이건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엔 구데기. 어, 자, 돌릴게요. 그러면 일단 전 두 번까지는 돌릴 생각입니다. 일단은 두 번까지는 돌릴 생각이고, 아, 제발 어세 일 티어로. 아, 또 스나이퍼야, 씨. 이런다니까. 나 왠지 계속 스나이퍼 나올 것 같았어. 발리, 전투의 발리. 잠깐만, 이거 사십팔 퍼센트짜리 모뎀 삼 퍼센트 이거 어떤가요? 자, 이거 사십팔 퍼센트에 지금 모뎀 삼 퍼센트짜리 이거 좋은 거라고? 아, 씨, 잠깐만, 이거 어떡하지? 나 이럴, 왠지 이럴 것 같다, 같더라니까. 전투의 발리 사십팔 퍼센트 이거죠, 이거. 엘리랑 동급이라고? 모뎀. 아, 일 티어급이라고? 축복하고 발리 차이 공속 이 퍼센트 빼고 똑같다고? 투력 높아질수록 모뎀 좋다고 삼 퍼센트 거의 일 티어가 아니고 일 티어라고? 발리 좋은 거 써야 함. 그러니까 룩은 일단은 마음에 들어. 룩은 괜찮거든? 아, 스나이퍼 갈아타야 되나? 제가 어차피 두 번까지 돌릴 생각이었거든요. 다이아도 지금 없고 어차피 이제 이, 이번에 돌리면 마지막이야. 근데 만약에 돌렸는데 이거보다 쓰레기가 나오면은 대략 망이죠. 축복이랑 비교해보라고? 축복이 오십, 십칠, 모뎀 삼 퍼센트. 그러네. 어차피 모뎀은 똑같고 공격력 십육, 방어력 삼십이. 어, 전부 다 똑같네요. 이 공격, 공격 속도 이 퍼센트랑 그리고 스킬 시연 속도, 어, 그 정도 차이만 있고 다 똑같네요. 이건 뭐 거의 일 티어라고 보면 되겠다. 그러니까 돌려서 삼 티어 나오면 나락이랑 다시 나온다고, 다시 돌려서 어스 나온다면 보장 없다고? 두 번 돌면 개구린 거 나올 수 있다 이거지. 그러니까 리스크가 커. 이건 써야 된다고? 그러니까 저도 어차피 이 스나이퍼로 갈아탈 생각까지 하고 있었거든. 이번이 마지막이라면은 스나 쓰고 차라리 이 사천 다이를 아껴가지고 차라리 이걸로 그냥 무기 맞추고 차라리 세팅하는데 맞추는 게 차라리 나을 것 같은데. <clears throat> 그러니까 지금 문장이 육짜리긴 한데 근데 지금까지 계속 어쌔만 키우니까 좀 한 번쯤은 좀 새로운 걸 키우면은 그래도 조금 지루했던 게임이 조금 활력이 생기지 않을까, 일단 그 생각도 들고. 무기사고 견장 근거리 회피까지 맞추, 맞추라고? 솔직히 무과금은 영웅 얻기가 쉽진 않죠. 저도 지금 사 개월 동안 해가지고 뭐 합성을 하든 뭘 하든 지금 다 안 떠가지고 지금 겨우 이 명예로 지금 받았는데, 그래 일단은 어차피 제가 어쌔신으로 지금까지 계속 해왔으니까, 어쌔신으로 한 사 개월 했으니까 솔직히 조금 질리는 감도 있거든. 이 기회에 스나이퍼로 변경을 하면서 일단 스나이퍼로 또 좀 키우다가 나중에 또 이제 만약에 어쌔신이 나오면은 뭐 그때 다시 또 이제 갈아타도 되는 거고. 그러니까 일단은 그냥 이거 확장할게요. 자, 이거 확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장했어. 아, 드디어 확장했습니다. 자, 일단 장착하고, 자, 일단 장착하고, 자, 아이템 세팅을 좀 해볼게요. 일단 이거 먼저 좀 질러보고, 자, 일단은 룩도 마음에 들어. 이 정도면 솔직히 룩 이쁜 편이지. 일단 그러면 장비 세팅부터 해볼게요. 일단은 무기 먼저 지르고, 지금 이발디 있나? 어, 이발디 있다. 자, 강화. 자, 만약에 뜨면은 쓰고 나르면 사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대성공! 네, 날랐고요. 자, 일단 무기부터 사서 하나씩 한번 세팅해 봅시다. 옵션에 따라서 이 가격이 너무 차이가 많이 나네. 이거 지금 천 다이아 차이거든요. 이거 공속 팔 퍼센트 어때요? 천 다이아 더 줘가지고 공속 팔 퍼센트 어때? 그러니까 이게 낫지. 공속 팔짜리가 낫죠? 이거 사는 게 나을 것 같아. 천 다이아 끼니 어차피 이거 세공으로 이거 안 뜨거든 잘. 아, 저는 무과금이니까 저는 최대한 효율적으로 하는 겁니다. 만약에 제가 과금러였으면 이런 거 뭐 생각 안 하고 했겠지. 근데 저는 무과금이니까 최대한 어, 효율적으로, 효율적으로 해야 돼서. 네, 일단은 이거 공속 이거 사고, 일단 이거 사서 일단 이거 쓰고, 자, 일단 전투력도 일단 어쌔신보다 조금 떨어졌네. 반지, 반지, 반지 한번 봐볼게요. 자, 이거 살게요.
자, 어딨어 반지. 어, 송곳니. 송곳니 꼈고, 일단 이것도 세공을 좀 붙여야 되고요. 이제 또 뭐 남았죠? 이거 문장. 이거 문장 조금만 강화해보자. 이거 문장 조금만 사가지고 강화해 볼게요. 애쉬르 문장. 이거 열 개 살게요. 열 개. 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이거 사 강까지는 뜨겠지? 일단 사 강까지만 하고 나머지는 한 개씩 지를게요. 헐, 뭐야. 아, 다 날랐어. 와, 사 강도 못 갔어. <laughs>